아, 개저씨들이 나 모르겠다. 앞에서 당당하게 맞다이 까자. 그래서 방 대표랑 민 대표 누가 잘못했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사태들을 보는 제 솔직한 심정은 어떤 거냐? 이것을 가감없게 솔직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TTENTION attention is what I want. Give me attention. 안녕하십니까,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현재 BTS의 아빠 방시혁 대표님, 뉴진스의 엄마 민희진 어도어 대표 둘 사이의 갈등이 화제입니다. 4월 25일 오후 3시 서초구 한국컨퍼런스센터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기자들이 막 셔터 프레스를 터뜨리고 있었는데요. 실시간 조회수가 무려 10만 명에 가까웠는데요. 기자회견 중에 제가 잠깐 의상을 바꿔서 customize를 해보겠습니다. 아, 개저씨들이 정신이라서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아, 씨, 나 모르겠다. 씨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언니, 언니, 님 정신 좀 차리세요. 미친년 된 거 아시죠? 걔 사이코 됐었잖아요. 뒤에서 지랄하지 말고 앞에서 당당하게 맞다이 까자 뭐 이런 식의 대화를 했었는데요. 좋게 말하면 좀 호쾌하고 솔직한 거고 힙합 바이브라고 하던데요. 나쁘게 말하면 격 떨어지고 회사 이미지를 실추시켰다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변호사를 하지만 샐러리맨도 해봤고 변호사 되고도 소위 어쏘 변호사, 직원 변호사도 해봤고 지금은 대표 변호사로 있는데요. 제가 직원들 월급도 주는 입장에서 이렇게 다 경험해 봤기 때문에 저희 문종탁TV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께 그래서 방 대표랑 민 대표 누가 잘못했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사태들을 보는 제 솔직한 심정은 어떤 거냐, 이것을 가감없게 솔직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ATTENTION attention입니다. 보이십니까? 토끼입니다. 토끼 뭘 상징하나요? 그쵸, 뉴진스죠. 여러분, 저는 이 사태 전에는 민희진 대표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요. 찾아보니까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SM 직원에서 시작해서 임원이 되고 이 자회사의 대표가 되기까지 소위 말하는 지금 K-팝 아이돌을 런칭시키는데 굉장한 능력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민 대표의 시각은 오직 뉴진스 토끼들에게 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방시혁 대표는 하이브 전체, 이런 민 대표가 갖고 있는, 민 대표 것도 아니죠 사실. 월급 사장이니까요. 레이블이라고 하는데 음반을 내는 이런 기획사들이 한 10개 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대표 입장에서는 뉴진스도 관리해야 되고 수익을 내야 되는 아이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MBTI에 비교해 본다면 방시혁 대표는 N, 좀 큰 그림을 보는 것 같고 민 대표는 S, 뉴진스만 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제가 또 사주도 볼 줄 아는데 오해는 마십시오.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사주 격국으로 보면 방 대표가 편관격, 민 대표가 상관격으로 보입니다. 뭐 사주 용어 중에 상관, 경관, 위화, 백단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상관격이 정관이든 편관이든 격을 보면 그 화가 100개에 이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편관은 컨트롤, 다스리는 것이고요. 상관은 관을 깬다, 관을 상하게 한다, 상해할 때 상자인데요. 저는 사주에 편관과 상관이 다 있죠. 그래서 누구보다 잘합니다. 제가 작은 펌이지만 대표를 하는 이유고요. 상관은 재주도 많고 솔직하고 표현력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엔터 계통에서는 거의 최고일 수 있지만 조직에서는 기존의 룰이나 자기 직장 상사들과 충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계에서는 윗사람하고 의견이 안 맞으면 사표 쓰고 나가면 됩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그쵸. 뭐 왕한테 개기면 그냥 끝났습니까? 사형 먹고 죽고 본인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죠. 거의 뭐 삼족의 멸문지화를 입는다고 하는데요. 연좌제로 다 죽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경관, 관을 보면 위화백단, 화가 100가지에 이른다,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이죠. 자, 편관과 상관, MBTI N과 S. 아, 복잡하다. 뭔 얘기하고 싶은 거냐? 예, 간단하죠. 이번 사태의 핵심은 뭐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극상입니다. 방시혁 대표는 BTS죠. BTS는 뭐 빌보드 1위를 하고, BTS 흉내도 한번 내볼까요? Hot Like Summer. BTS는 빼자. BTS는 빅히트 뮤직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방시혁 대표가 오늘날의 하이브 전체 대표가 해주셨죠. 매출이 2조가 넘죠. 이에 비해 민 대표는 대표라는 것은 호칭이죠. 하이브의 여러 자회사 중에서 하나입니다. 방 대표 입장에서는 월급을 주는 직원이죠. 의견 충돌이 계속 있고 말을 잘 안 듣는다. 대표도 주식 회사이기 때문에 이사회에서 주주들의 의결로 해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민희진 대표가 이거 자료화면 나오시나요? 이때는 되게 갇혀있고 좀 멋있게 나오셨는데 유퀴즈에서도 출연했고 뉴진스의 엄마라는 네이밍을 확실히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해임하기는 쉽지 않았죠. 최근 피프티 사건이 있었죠. 예, 애써 키워놨더니 배신하고 나가려고 했다가 다 사달이 났죠. 뭐 우리나라 정서뿐만이 아니라 인간 사회 다 똑같죠. 예, 뭐 살인하고 이런 거는 뭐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이었나? 막 이렇게 해서 좀 전과 같은 거 용서해주기도 하는데 배신은 배신한 사람이 또 배신한다고 배신자를 용서하지 않는 문화는 크죠. 하이브 측은 민희진 대표에 대해서 회사의 경영권을 탈취하려고 했다. 배신자, 배임의 프레임을 씌운 거죠. 실제로 어제 형사고소를 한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민희진 쪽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죠. 근데 이 긴급 기자회견이 득이었는지 실이었는지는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민희진님은 이에 대해서 실제 기자회견을 하면서 경영권 탈취의 배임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임무에 위배돼서 배신행위죠. 하이브 대표에게도 망신을 주고 회사 이미지도 실추시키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민희진은 하이브 측의 경영권 탈취 의혹 제기와 고소에 대해 아니다, 난 그런 거 하려고 한 적도 없고 오히려 너희들이 내 뉴진스에 대해서 하이브의 다른 레이블, 다른 자회사인 빌리프랩의 아일릿이란 걸그룹을 통해서 뉴진스 컨셉 다 뺏기면서 하지 않았냐? 레브고보라고 문제제기를 했더니 하이브에서 나를 자른 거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요. 잠시 이 표 보이십니까? 이건 하이브의 수익 구조인데요. 작년도 하이브의 재무제표입니다. 이 재무제표 보면은 가장 큰 수익은 예전에는 음반이었겠지만 지금 음원이죠. 예, 여러분이 다운돼서 듣는 그 음악들, 저작권 수익들, 음원에서 수익이 제일 많이 나오고, 공연, 광고, MD라고 그러죠. 이런 굿즈들, 컨텐츠, 팬클럽. 그러니까 이 하이브의 모든 수익은 사실 이 아이돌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엔터 기업인 거죠. 레이블 실적을 보시면 결국 BTS의 빅히트가 제일 크죠. 빌리프랩은 어도어보다 더 먼저 있었던 자회사긴 한데 빌리프랩하고 거의 경쟁 구도 정도의 매출이네요. 플레디스는 세븐틴이 소속되어 있는 곳이고요. 놀라운 것은 예전에는 빌보드 1위 거의 우리나라 가요에서 꿈도 못 꿨는데 지금 보시면 블랙핑크, 에이티즈, BTS 다들 몇 년씩 걸렸는데 뉴진스는 불과 1, 2년 안짝으로 빌보드 1위를 해버렸네요. 때문에 민 대표도 본인이 뉴진스를 성공시켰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맞다, 이 부분이 더 확고해졌을 것이고, 하지만 하이브 입장에서는 뉴진스도 여러 아이돌 중에 하나이고 여러 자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전체의 조율이 필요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제가 코스튬을 바꿔가지고 욕하는 걸로 집중이 됐지만 어제 했던 민 대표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요약 정리, 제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희진 씨는 우선 셔터 카메라 이런 걸 보고서 촬영 중단을 요청하고 집중하겠다고 하더니 하이브 측이 자신의 경영권 탈취의 배임 의혹을 제기한 게 뉴진스가 새 앨범을 출시하는 시기와 거의 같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뉴진스의 컴백 무대를 위해서 나중에 문제 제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하이브는 그런 거에 아랑곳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걸그룹 데뷔와 홍보 문제를 제기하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민희진 대표의 말에 따르면 방시혁 대표가 BTS 등 보이밴드들은 갖고 있었지만 걸밴드, 걸 아이돌에 대해서는 약점이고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민희진 대표를 SM에서 데려오면서 하이브의 첫 걸그룹 데뷔로 민희진 대표의 뉴진스를 내놓기로 약속했지만 르세라핌, Unforgiven, 용서할 수 없죠. 르세라핌을 먼저 데뷔시켰고 르세라핌이 민희진이 만든 그룹인 것처럼 사실적 암묵적인 홍보를 하는 거에 대해서 반감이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뉴진스를 따라하는 것 같은 아일릿이라는 그룹까지 런칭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다 머리가 생머리로 길고 예쁜 여자애들 춤추는 것으로 보이는데 MZ들은 또 다르게 보이겠죠. 민희진은 일단 4월 20일 입장문에서 아일릿이 헤어, 긴 생머리죠. 뭐 메이크업 같은 데서 봤겠죠. 뭐 의상 예쁘게 입는 거 아닙니까? 안무, 뭐 춤 깜찍하게 추죠. 행사, 출연, 연예계 활동 모든 데에서 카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세상에서 유일하게 자기만 독창적인 게 있을까요? 어쨌든 민희진 풍, 민희진 유 뭐 이런 식의 네이밍이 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을 가졌다고 합니다. 왜냐면 자기가 만든 그룹이 아니기 때문이죠. 자회사지만 다른 자회사니까요. 민희진은 이런 거에 대해서 하이브 내부 고발을 하고 문제 제기를 해왔는데 이에 대한 보복으로 하이브가 감사를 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방시혁 대표의 입장에서는 민희진 씨도 직원이죠. 민희진 씨가 대표로 있는 어도어는 하이브의 여러 자회사 중 하나입니다. 하이브 입장에서는 꼭 어도어에서만 뜨라는 법은 없죠. 다른 자회사에서 떠서 어떤 아이돌이든 돈을 많이 벌어오면 <laughs> 된 겁니다. 반대로 민희진 대표 입장에서 보면 다른 애들이 잘 되는 거는 자기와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가 대표에 있는 어도어에 자기가 만든 그룹은 뉴진스가 유일하니까요. 뭐 르세라핌, 아이브 유명하다고 해도 민희진 대표한테는 남입니다. 기자회견에서 민희진 씨가 이런 얘기를 하죠. 전 남들 일에 관심이 없어요. 예, 여기서 하이브와 가장 큰 입장 차이가 보입니다. 민희진 대표에게 남이라고 하는 다른 자회사의 다른 걸그룹들이 방시혁 대표 입장에서 보면은 자신의 그룹이고 자신의 자회사이기 때문입니다. 민희진 대표는 또 뭐 변호사들 옆에 둘 놓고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계약을 했다. 자신이 뭐 하이브와 영원히 노예처럼 묶여있는 계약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불공정 계약으로 무효인지는 따져봐야 알겠지만 본인이 그 계약에 서명하고 도장을 찍었던 본인 자유로 한 것이죠. 강제로 무슨 협박해서 한 것이 아닌 이상 자기 자유로 했고 그 결과 돈도 굉장히 많이 벌었죠. 그리고 안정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자금 지원도 받으면서 걸그룹을 만든 것이니까요. 다음에 민 대표는 무당 경영에 대해서 반론을 했습니다. 무당 경영이 뭘까요? 민 대표가 3시 기자회견을 하는데 하이브는 그 10분 전 2시 50분에 민 대표가 무당에게 경영 코치를 받았다. 그래서 BTS에 대해서 방탄소년단이 군대 가는 게 나한테 더 이익일 것 같다. 군대로 보내라. 이렇게 무당한테 지시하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민희진 대표는 무당 중에 내 지인이 있다. 무당이면 불가촉 천민이냐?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제 의뢰인분 중에서 무당이 있습니다. 뭐 오해하지 마십시오. 전 크리스찬인데. 무당들이 많이 젊어졌습니다. 사실 뭐 거의 상담의 개념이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런 프로그램도 있는데 상담하고 지인이면은 아는 사람하고 이렇게 장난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고 하이브 쪽에서도 BTS와 뉴진스 편가르기 같아서 볼썽사납긴 합니다. 하이브는 민희진 벤처 캐피털이죠. PIF, 뭐 Public Investment Fund, 국부 펀드니까 뭐 사우디 자금으로 추정을 하던데요. GIC, 싱가포르 투자청 이런 외부 투자자들을 통해서 적대적 M&A로 뉴진스가 소속돼 있는 어도어를 인수하는 투자 유치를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민희진은 이런 건 경영권 탈취 시도가 아니라 그냥 주주간 계약 내용 조언 구하기 위해서 원래 알던 이 벤처 캐피털 친구한테 문의를 한 거고 법무법인 세종 계약 내용 조언을 받기 위해서 소개받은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 어제 민희진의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은 경영권 탈취 시도를 할 수 있나, 능력이 되나 이런 <laughs> 의심이 들긴 합니다. 그런 거라면 기자회견의 효과를 거뒀네요. 민희진이 기자회견에서 하이브가 오히려 나를 배신했다. 주주에게 도움이 되는 계열사 사장을 이렇게 찍어 누르는 게 배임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변호사가 시켜준 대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뉴진스가 도움이 된 것은 맞죠. 하이브에 큰 도움이 됐죠. 특히 BTS가 군대가 있는 동안에요. 하지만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토끼를 잡으면 사냥개는 팽, 삶아서 먹는다는 것이죠. 개고기 식용에 대해서 금지가 됐는데요. 이 고사는 한나라 유방이 천하를 통일하고 자신의 최대 참모이자 건국공신인 한신을 잡아 죽인 데서 나온 고사입니다. 한신이 자기가 토사구팽 됐다고 했는데요. 토끼가 잡히니 사냥개는 잡아먹는다. 천하를 통일하게 한 참모도 잡아먹는데 이 민희진 이분은 뉴진스 만들고 계속 속된 말로 방 대표한테 개기고 회사 다른 자회사들하고 충돌이 계속 있으니까 해임하려고 했겠죠. 상법적으로는 대표의 해임도 이사회에서 주주들의 결의로 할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은 애플의 창립자인 스티브 잡스도 쫓겨났었죠. 민 대표를 해임시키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시끄러운 방식을 택했을까요? 잘못돼서 대표이사를 부당하게 해임시킨 게 밝혀지면 상법은 손해배상 책임을 지웁니다. 하지만 이번 기자회견으로 뭐 여론의 여성 일부들의 동정을 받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해임 사유는 더 분명해 보입니다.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은 회사에 손해를 미치게 됐고 예측 가능성이 없다, 뭐 이런 경영 판단으로 해임하더라도 부당해고가 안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기자회견 옆에 있었던 여자분이 누군지 몰랐는데 본인이 밝혔으니까요. 법무법인 세종의 이승미 변호사님이라고 하던데, 뭐 배임이란 거는 회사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가 발견됐을 때 가능한 건데 저희가 봤을 때는 뭐 가치를 훼손하는 실제 행위를 기도하거나 착수한 증거가 전혀 발견되지 않는다. 배임에는 예비죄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제 그 기자회견이 배임 행위로 <laughs> 보입니다. 그리고 이 변호사는 뭐 방 대표를 아빠, 민 대표를 엄마에 비유해서 둘을 부부로 만들던데요. 뭐 능력 있는 부부가 만나서 뭐 딸이 수능을 앞뒀는데 이혼 소장을 준 거다, 뭐 이런 비유를 하는데 아, 참신하긴 합니다. 방 대표는 이 회사 최대 주주고 오너죠. 민 대표는 뭐 의결권도 안 되는 소수 주주에 불구하고 직원 사장이죠. 프레임을 대등한 부부에 갖다 놓겠다는 걸로 보이는데 사실 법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웃기는 거죠. 민 대표는 부인이 아니라 직원입니다. 뉴진스를 무슨 수험생에 비유하고 있는데 여러분, 연예인 걱정만큼 할 일 없는 게 어디 있습니까? 뉴진스는 1인당 연간 50억 원 이상을 번다고 합니다. 평생 벌어도 못 벌 돈을 뉴진스 벌고 있으니까 뉴진스 걱정하지 마십시오. 힘없는 수능 수험생에 비유한 거예요. 참 대단한 비유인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 관심 있는 분들을 쫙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입었던 옷에 모자 같은 LA 모자 쓰고 와서 욕을 좀 많이 하고 오히려 허술하게 보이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려고 했던 것인지 기자회견 내용을 정리해보면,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 회사 경영권 탈취 시도를 했나? 기자회견을 봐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라면은 민희진 대표는 정말 대단한 method 연기자 같네요. 하이브가 민희진이라는 나름 네임드를 해임하기 위해서 여론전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약간 오버로 보입니다. 두 번째, 하이브가 뉴진스 컨셉을 뺏겨서 다른 걸그룹들을 이용하고 있다. 그거에 빡쳐서 민희진 씨가 항의를 한 결과다. 민희진 대표에게 뉴진스가 전부겠지만 사실 하이브에서는 뉴진스 매출이 1,000억 원 좀 넘는다고 하는데 2조 원이 넘는 하이브 입장에서는 뉴진스 매출은 전체의 5% 정도뿐이 안 됩니다. 뉴진스가 있는 어도어 외에도 10개가 넘는 레이블 자회사들을 갖고 있는 하이브 입장에서는 뉴진스 외 다른 아이돌의 성공도 중요하고 민희진 대표의 이런 독단적이고 뉴진스만 위하는 태도, 다른 자회사들과 조율이 없는 태도들이 전체 회사에게 악영향을 미친다는 경영 판단을 했을 수 있습니다. 방시혁 대표가 민 대표와 레벨이 다른데 또 나와서 기자회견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차분하게 그냥 법적 대응만 하겠죠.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겠지만 민희진 대표는 데뷔시키는 능력, 아이돌을 런칭시키는 능력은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하이브의 자금력, 하이브의 조직력이 있었으니까 가능했겠죠. 뭐 방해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민희진 씨가 SM에 있었을 때도 SM에서 직원부터 시작했다고 하지만 SM에서 일을 배웠겠죠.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는 무대도 준 거 아닙니까? 사람은 감사함을 잃으면 오만함이 생기고 거기서 불화가 생깁니다. 민희진 대표는 뭐 자기는 할 말 다 해야 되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된다고 소위 말하는 꼴리는 대로 살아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만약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싶었으면 자기가 자기 자금으로 회사를 차려서 운영하면 됩니다. 근데 리스크 테이크하는 건 싫고 안정은 갖고 정권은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원하는 것이죠. 조직에 있으면 조직의 힘을 자신 개인의 힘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민희진 씨가 아마 나간다면 엔터기 때문에 데리고 가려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제 기자회견을 보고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망설일 수도 있습니다. 직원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경영 판단과 결정은 사장이 하는 것입니다. 그게 소위 말하는 경영 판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고 무효나 해임 무효, 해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할 때 이 경영 판단은 전과의 보도처럼 쓰입니다. 법원은 왜 경영 판단을 중시할까요? 그렇습니다. 경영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은 결국은 경영자이기 때문입니다. 직원이 아니잖아요. 방시혁 대표와 민희진 대표 둘 다 공식적으로 MBTI가 알려진 바는 없지만 그냥 제 추측건데, 이 사태만 놓고 보면 방시혁 대표는 N이고 민희진 대표는 S로 보입니다. 민희진 씨가 S로 감각적이고 디테일을 잘 챙기겠지만 방시혁 대표는 N이고 회사 전체를 봐야 하기 때문에 하이브에 소속된 레이블 전체를 봐서는 민희진 씨가 득이 안 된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뉴진스도 어떤 다른 걸그룹들을 모방했다고 짤들이 나오던데요. 하늘 아래 다 새로운 건 없겠죠. 게다가 그것이 같은 공동 회사 내에 있는 걸그룹들이라면 서로 시너지를 낼 수도 있고 데뷔를 하고 또 활동을 하는데 일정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조직에서 서로 이해관계를 조절하는 능력이겠죠. 하지만 민 대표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회사들끼리 무엇을 뺏기거나 어떤 걸 했을 때 그 책임은 오너가 지는 것이죠. 대표가 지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방시혁 대표인 것이고요. 민희진 대표도 자회사 또 뉴진스 엄마로서 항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항의가 어제 기자회견을 보면 선을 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뉴진스를 내가 데리고 나가겠다거나 너희들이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런 식의 감정을 건드리는 발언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고, 방시혁 대표가 볼 때는 그래 뉴진스 런칭한 건 고마운데 즐거우셨어요? 여기서 많은 의미가 들죠. 그래 너가 내 돈 갖고 내 조직 이용하고 해서 너가 다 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래서 즐겁냐? 뭐 이런 표현으로 보입니다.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만 잘하면 되는데 르세라핌의 홍보, 아일릿의 컨셉까지 지적하고 나서니까 그것은 결국 다른 자회사까지 건드리겠다는 얘기고, 하이브 전체를 위해서 방시혁 대표는 민희진 대표를 해임시켜야겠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하이브는 민희진 해임의 사유로 경영권 탈취, 배임을 들고 나왔는데 민희진 씨는 기자회견에서 아유 등신들 이렇게 과격한 표현을 썼는데 방시혁 대표의 카톡까지 다 까면서 그렇게 했을 때는 뭔가 준비한 게 많이 있겠죠. 옆에 변호사 둘 있던데 옆에 변호사 두 분 포함해서 잘 싸우시길 바랍니다. 저도 제 사건 아니면 관심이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방시혁 대표와 민희진 대표의 싸움의 원인, 누가 잘했나 잘못했나 얘기를 잠깐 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민희진 대표가 감각은 있지만 주관이 너무 강해 상관격으로 대표를 들이받은 것으로 보이고, 상관경관 위화백단은 지금 사회에서도 통용이 된다. 민희진 대표가 만약 엔터 분야가 아니라 일반 회사에 있었다면 대표는커녕 팀장을 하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조직은 조직의 논리가 있습니다. 자기 부분이 아무리 뛰어나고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다 하고 싶더라도 그것은 자기가 자회사로 갖고 있는 부분에 한한 것이지, 다른 자회사, 다른 레이블까지 간섭을 하면서 희생을 강요한다면 대표로서는 전체 경영을 위해서 이런 사람들을 잘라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경영이나 특히 주식회사의 주식의 의미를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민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평상시 옷차림이나 화장 이런 거랑 다르게 제가 입었던 옷 보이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또 피해자 코스프레라고도 하던데요. 정신이 없었겠죠. 경영권 찬탈의 이미지는 많이 희석한 것 같습니다. 아, 저런 사람이 무슨 경영권 찬탈을 했겠냐? 만약 그런 식의 의도였다면 굉장히 전략적인데, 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거나 좀 예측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는 의식은 들지 않고, 아이돌 런칭을 할 때 프로젝트의 매니지먼트는 시킬지언정 어떤 자회사의 대표를 시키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자, 어제 기자회견으로 전 국민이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뭐 법적 쟁점을 플러스 해가지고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 예측, 이게 제일 궁금하시겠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뉴진스는 어떻게 될 건가? 뉴진스는 어도어에 속해 있지만 어도어의 최대 주주, 그 주식의 80%는 하이브가 갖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요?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의 엄마라는 얘기는 들을지언정 뉴진스는 법적으로 민희진 대표의 소속이 아닙니다. 아이러니죠. 뭘까요? 뉴진스는 어도어 자회사를 통해서 하이브의 실질적 소속으로 보입니다. 뉴진스 진짜 뉴진이네요. 2022년에 데뷔했으니까 이제 2년도 채 안 된 그룹인데요. Attention 하십시오. ATTENTION 하시기 바랍니다. Attention, 주목받으면서 2년도 안 된 그룹인데 계약 기간이 다 알려지진 않았죠? 하지만 보통 계약 기간 7년 정도 하는 걸 봐서는 그래도 수년 남은 걸로 보입니다. 뉴진스 판단이 중요하겠지만 만약에 이 계약을 해약하려면 엄청난 위약금이 있겠죠? 약속을 위반하는 것이. 피프티에서 보이듯이 강행이든 뭐 가혹행위가 있었다 이런 주장하다가는 역풍 맞고 날아갈 가능성이 크죠. 민희진 대표를 따라 나갔을 경우 이 위약금도 문제지만 나가서도 제대로 클 수 있을지 그것도 의문입니다. 이미 비슷한 그룹들, 제가 보기에는 긴 생머리에 소녀소녀 예쁜 애들 춤도 잘 추고 하는데 하이브의 다른 걸그룹에 묻혀서 사라질 가능성도 있겠죠. 뉴진스 등 아이돌 그룹은 돈 엄청 많으시겠지만 이분들이 뭐 법률상담, 인생상담 하신다면 무료입니다. 일요일 라이브 9시 반에 하고 있는데요, 저녁. 그때도 무료로 여러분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주제로 한번 해볼 테니까 들어와서 여러분들의 의사를 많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하이브의 방시혁 대표와 이 어도어의 민희진 대표의 갈등으로 시가총액 무려 8,500억 원 날라갔습니다. 뉴진스가 민희진 따라서 나갈 거라는 일반 주주들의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폭락했겠죠. 하지만 하이브 주가랑 상관없이 뉴진스 전속 계약은 하이브에게 있죠. 민 대표도 뉴진스 되게 챙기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활동 못하게 하고 이렇게 방해할 것 같진 않고 예정대로 활동은 갈 수도 있습니다. 하이브는 뭐 우리나라 최대 엔터 회사가 됐고 전 세계적으로도 BTS를 갖고 있는 국위선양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레이블 관리를 좀 더 철저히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BTS의 아버지라고 하는 방시혁 대표와 뉴진스의 엄마라고 하는 민희진 대표의 갈등 원인, 그리고 뭐 사주로서 상관격, MBTI로서 NS, 그리고 무엇보다 주주, 경영, 사장의 마인드, 직원의 마인드, 여러 자회사들 중에서 뉴진스만 보는 민희진 대표와 전체 자회사를 봐야 되는 방시혁 대표의 시각 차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시사 이슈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바로 올리고 있으니 알람 해두시면 언제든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저녁 9시 반 무료 상담과 여러분 채팅으로 이루어지는 얘기들을 많이 나눠볼 테니까 들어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때 라이브 방송할 때는 법률 상담이나 인생 상담은 무료입니다. 딴 때는 유료죠. 지금까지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ATTENTION, Attention is what I want! 감사합니다.